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한번 기지개 쭉 펴까요? 기지개 좀. 허리도 좀 돌리시고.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 예. 성도는 예배 드릴 때 힘을 얻고 예배 드릴 때 능력을 받고 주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들이 하나님 말씀 안에 있어요. 이 지혜의 신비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늘의 문을 여서, 여셔서 하나님 말씀을 주실 때 그 말씀이 우리에게 지혜가 되고 놀라운 능력이 되고 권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워지는 복된 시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오 장 육 장의 말씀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과 전쟁을 했잖아요. 전쟁을 했는데 처음에는 몇 명 죽었죠? 다 까먹어야 돼. 그래야지 좀. 사천 명 죽고, 그 다음에는 삼만 명 죽었어요. 전쟁에서 추여서 또 법궤 갖고 나가니까 삼만 명 죽고. 전쟁에서 대패해요. 대패할 뿐만 아니라 또 어떻게 돼요? 홉니와 비느하스 한 날 다 죽잖아요. 그리고 엘리가 그 소식 듣고 제사장 엘리도 죽고. 그래서 보니까 마지막에 보니까 그 어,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또 엘리의 며느리가 이가봇 하면서 죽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그게 이제 전쟁에서 패하고 실패하고 그런 이야기가 쭉 나오잖아요. 오 장의 이야기는 뭐냐면, 오 장에는요 사람의 이야기가 하나도 안 나와. 오 장, 육 장은 다 뭐냐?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한 이야기. 그러니까 사람이 언급되지 않아요. 이스라엘의 뭐 어떤 게 언급되지 않고 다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해가시는 거예요. 사람은 그렇게 생각하죠. 사람이 필요하죠, 하나님. 사람이 있어야 하나님 일을 하죠. 우린 그렇게 생각해. 그러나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해가신다. 오 장 육 장의 주제는 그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걸 봐라. 사람 없다고 니네? 응? 니네가 전쟁에서 패했다고 망한 거 같냐? 야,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내가 하면 이런 놀라운 일이 일어나. 하나님 보여주시는 거예요.
오 장에 보면 블레셋이 승승장구하잖아요. 잘 봐요. 전쟁에서도 이겼을 뿐만 아니라 거기 제사장 다 죽었다는 얘기 듣죠, 한날. 그리고 언약궤에서 빼앗아 버렸죠. 기고만장하잖아요. 승리해갖고 하, 블레셋이 이제 그들의 신을 빼. 그래서 그 다곤 신상 옆에 하나님 언약궤를 두는 거예요. 아스돗에 있는. 자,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 다곤 신이라는 것은요, 다곤은 곡식 신이에요. 곡식. 다곤. 그래서 이 블레셋이 믿는 신인데, 여러분 기억나세요? 그 저기 누구냐, 사사 중에 삼손이 맨 마지막에 두 눈 뽑혀갖고 끌려가잖아요. 어디로? 다곤 신상 그 앞으로 끌려가요. 그 블레셋 섬기는. 그 기둥에다가 이렇게 팔을 묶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 이번만 내게 힘을 주옵소서. 그래서 그 기둥을 무너뜨려 죽이잖아요. 그게 다곤 신상 거죠. 그래서 블레셋이 믿는 이 곡식의 신 다곤이 그 신상 아스돗에 있는 신상에 그 하나님의 법궤를 두었다라는 거죠. 자, 법궤를 뒀는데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오 장에 보니까 하나님 법궤를 뒀더니 같이 있던 다곤 신이 그날 보니까 그 다음날 보니까 다 엎어져 있는 거야. 이러고 엎어져 있어요. 머리 숙이고 머리를 땅에 어? 얼굴을 땅에 대고 이러고 엎어져 있는 거야. 언약궤 앞에. 그 사람들이 생각하기 어떻게 생각해? 왜 엎어져 있지? 그러면서 사람들이 다시 신상을 세워두더라 그랬어요. 그 여러분 보세요. 우상은요 아무것도 아닌 거야. 하나님 앞에 다 엎어지는 거야. 근데 그거 누가 세워? 사람이 다시 너는 우리에게 복주는 다곤신이야 그러면서 다시 일으켜 세우는 거야. 그랬더니 그 다음 날은 또 어떻게 돼요? 이번에는 이 다곤 신상이 머리가 잘려나가고요. 그 다음 날 보니까 손목이 다 잘려나가. 두 손목이 잘려나가. 그리고 몸통만 남아있어. 뭘 얘기하는 거예요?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어? 이 우상은 머리, 머리를 없애는 건 뭐예요? 그들의 생각, 생각하는 신이 아니라는 거야. 죽은 신이라는 거야. 손을 다, 응? 두 손을 다 잘려나간 건 뭐예요? 손은 뭐예요? 능력의 상징이에요. 그래서 이 구약에서 보면 항상 여호와의 손, 여호와의 눈 항상 그래요. 여호와의 손이 짧냐? 구원의 하나님 짧냐? 능력의 상징하는 거예요. 하나님 전능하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손을 잘라버린 건 뭐예요? 능력이 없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다곤은, 다곤 신상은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하나님 앞에 다곤 신상을 이렇게 하면 어? 쳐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블레셋에게. 여러분, 여기에는 하나님 그 이스라엘의 어떤 사람의 이야기가 하나도 안 나와요. 처음부터 끝까지가 다 하나님이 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시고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보여줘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사람이 항상 그래요. 뭐 교회 일할 사람이 없다, 뭐 할 사람이 없다, 어, 어. 성가대도 할 사람이 없고 지휘자도 없고 뭐도 없고 없고 다 없어도 돼. 하나님이 하시면 된다. 그게 믿음이야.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지 사람이. 그러니까 내가 우쭐할 필요 없다니까. 내가 나도 마찬가지. 내가 설교하라고 하나님이 세우신 거지 우쭐할 필요가 아무것도 없는 존재야. 우리는 하나님이 써주시면 감사하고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해주시는 게 은혜고 감사지, 나 아니면 교회 안 돌아가. 내가 이거 다 해야 돼. 내가 착각하는 거야. 내가 안 해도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해가셔. 그걸 보여주시는 거예요. 야, 니네 망했다고, 니네, 니네가 전쟁 나가서 니네 힘으로 싸워서 니네가 아, 망했다고. 야, 웃기지 마. 하나님 그런 하나님 아니야. 내가 일하면 되는 거야. 하나님이 일하시면 된다. 그걸 보여주는 거야. 그 블레셋이 얼마나 놀래요. 신상 자기가 그렇게 믿는 신이 그렇게 아무것도 아닌 목 잘려나가고 두도 너무나 무서운 거야. 그런데도 이 블레셋은 정신 못 차리잖아. 빨리 하나님 법께 보내야 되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그 아스돗에 재앙을 내리세요. 독한 종기를 보내세요. 딱. 그래서 뭐야, 아스돗이 망하게 되었대요. 재앙 때문에. 그 아스돗이 망하게 되고 정신 어? 그렇게 재앙을 입으면 정신 차려야 되는데, 그런 다음에 어때요? 이거 아무래도 막 모여서 지들끼리 뭐 하여튼 회의하면 안 돼. 인간이. 인간이 회의하면 선한 게 나올 수가 없어. 저는 그래요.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가 뭐 재직해도 뭐 맨날 하고 뭐 회의를 회의에서 인간이 선한 게 나오지 않아. 응? 회의 좋아하지 마요. 회의돼서 인간의 뜻대로 되는 게 결코 좋은 일 못 내, 못 이뤄. 회의할 시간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지. 맨날 인간의 내 목소리, 내 주장으로 그냥 회의나 하고. 전 그런 거 별로 안 해요. 맨날 모여갖고 뭐 그런 거 인간 우리의 머리에서 뭔 선한 게 나와. 우리의 생각에서. 하나님의 생각이 선한 거지, 하나님의 뜻이 완전한 거지. 우린 다 부족해. 맨날 근데 그거 갖다 생각하고 회의하고, 그거는 에너지 낭비.
그때 더 기도하고 무릎 꿇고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죠. 블레셋의 뜻은 그러지 않는 거야. 그러니까 아스돗에 있다가 그 다음에 어디로 가요? 가드로 옮겨. 두 번째 큰 도시가 가드거든. 가드인가 가사인가? <laughs> 어디야? 가사야? 또 가사로 옮겨요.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또 거기서도 독한 종기가 탁 나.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깨닫지 못하면 인간은요, 아무리 회의하고 생각을 해도 인간에게 선한 것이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인간은 자꾸 자꾸 생각해. 그래서 가, 응? 이번에는 가드에서 안 되니까 이번엔 또 어디로 옮겨요? 이번엔 에그론으로 옮기는 거야. 그 옮길라 그러니까 에그론 사람들이 울부짖으면서 난리를 피는 거야. 왜 우리한테 이 재앙을 갖고 오게 되냐? 아, 봤잖아요. 지금까지 재앙이 그 법궤가 하나님의 언약궤 가는 곳곳마다 재앙이 내리는 걸 봤잖아요. 근데 그걸 에그론으로 온다고 생각하고 그 누가 받겠어? 우리 죽이려고 그러는 거지. 그 에그론을 <laughs> 와가지고. 그러니까 울고 부짖으면서 안 된다고. 그리고 또 모여서 또 회의하는 거야. 또 회의. <laughs> 야, 이거 안 되겠다. 돌려보내자. 어? 이거 하나님 법궤 이거 우리가 이렇게 하는 건 아니다. 어? 이거 신이 이거 보통 신이 아니다. 이제 돌려보내자. 그 얘기하는 거야. 그 얘기. 여러분, 법궤는 누가 잃어버렸어요? 이스라엘이 자기 마음대로 어? 와서 자기 마음대로 힘으로 법궤 갖고 나왔었으면 전쟁한다 그러고 잃어버렸어. 근데 그 법궤가 어떻게 돌아가요? 이스라엘의 힘으로 돌아가요? 아니야. 하나님이 돌아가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권능으로 이 법궤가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큰 그림으로 보면 이스라엘은 자신의 힘, 자신의 능력으로 막 뭐 하나님 이용해서 얄팍해요. 인간의 생각은 항상 그렇게 얄팍한 생각이에요. 하나님 보여준 거예요. 야, 니네가 일 안 해도 내가 한다. 하나님이 일하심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에그론으로 가니까 울고불고 난리 나니까 돌려보내자, 돌려보내자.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면 되는 걸 믿는 게 하나님의 백성이야. 내가 일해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일하시면 우리 교회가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일하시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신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한 거야. 사람 없어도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내가 예배 안 드리면 넌 누가 예배 드리냐, 내가 봉사 안 하면 내가 누가 하냐. 걱정하지 마. 하나님 한 분이면 이렇게 다 충분한 줄 믿습니다. 우리는 사람이 없어서 일이 안 된다 그런 생각하면 안 돼. 하나님의 일이 사람이 없어서 일이 안 돼요? 그건 내 생각이지. 내가 생각하기에는 안 될 것 같아. 그럴 수 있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우리는 우리의 생각은 여기이기 때문에 우리 한계에서만 생각해. 아이고, 그거 사람 없는데 목사님 그 일 되겠어요? 아, 우리야 당연히 안 된다 그러지. 우리의 생각은 그렇죠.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면 충분한 거야. 하나님이 하시면 하나님이 법궤 뺏고 가도 인간의 이스라엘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힘으로. 여러분, 하나님으로 하나님 되게 하라. 이 마틴 루터의 이 유명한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천오백십칠 년에 그 마틴 루터가 구십오 개의 반박문을 내잖아요. 당시 교황청이 얼마만큼 교황, 이 로마 카톨릭 교황청이라는 건 얼마나 절대적인 권력이에요. 황제도 폐위시켜요. 절대적인 종교, 절대적인 힘을 갖고 있었어요. 영토도 갖고 있었어요. 권력도 갖고 있었어요. 다 갖고 있었어요. 자꾸 사람이 그래. 뭐든지 많이 가지면 타락하게 돼 있어요. 교회도. 그러니까 별의별 이게 사람이 봐봐요. 생활을 여러분 좀 늘려보세요. 생활이 돼서 내가 뭐 가정부도 쓰고 차도 좋은 것도 바꾸고 뭐 하고 그러면 지출하는 게 기본 지출이 달라져. 그걸 다 비용을 대려면은 이게 만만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만 어려워지면 이거 좀 어, 조금만 재정적으로 어려워지면 어려워지는 거예요. 로마 어, 로마도 당시에 어, 레오 황제가 마찬가지예요. 교황이. 그러니까 뭘 만드냐면 십이 세기에 뭐가 나오냐면 이 연옥이라는 연옥설이 나와요. 연옥설. 연옥설이 뭐냐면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어요. 그건 우리가 성경에 있잖아요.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는 건. 근데 뭐냐면 그 중간에 연옥이라는 게 있다는 거예요. 연옥. 그래서 이 연옥은 뭐냐? 지옥 갈 사람이 가는 데가 아니라 죄를 지었는데 중죄가 아니라 조금 이렇게 도둑질하거나 뭐 이런 죄, 자범죄, 요만한 죄를 지는 사람은 바로 천국 못 가고 거기 간다는 거예요. 연옥에서 그만한 대가를 지불하고 간다는 거예요. 근데 그 연옥을 왜 만들었냐면 그 연옥을 없이 바로 프리 패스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 뭐예요? 돈을 내면은 프리 패스한다.
얼마만큼 타락했는지 알죠. 그러니까 다 자식들이 어떻게 생각해? 우리 엄마, 우리 아버지 천국 보내드려야지 연옥에 계시면 안 돼. 돈 내는 거야. 그래서 이게 이렇게 타락해요, 인간이요. 종교도. 그래서 이 종교전쟁이 백 년 동안 지속되잖아. 간여적. 이, 이게 전쟁이요. 보면 로마 교황청 절대 권력과 마틴 루터의 싸움은 게임이 되지 않는 눈으로 보기에. 근데 승리하거든. 성경으로 돌아가자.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자. 그런 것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우리 하나님 말씀으로 구원받는다. 하나님 믿으면 구원받는다. 다시 본질로 돌아가는. 근데 승리하는 거예요. 눈으로 보기엔 게임도 안 되는 싸움인데 이기게 하시고 이기게 하시고. 마틴 루터가 뭐냐? 아, 맞아. 하나님으로 하나님 되게 하라. 그 이야기가 나온 거예요. 자기의 경험에서. 내가 싸울 수 있어서 승리하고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으로 하나님 되게 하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으로 하나님 되게 해야 돼요. 다곤 신상 멸하는 거, 블레셋에게 두려운 재앙을 주시고, 이거 누가 한 거예요? 다 이런 거. 이스라엘 한 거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이 하나님 되셔서 하신 일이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하나님이 하시면 안 될 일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하나님 되게 해야 됩니다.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사람이 왜 절망하나? 내가 하려니까 절망돼. 자꾸 그, 그 일을 내가 하고 내가 해야 되고, 내가 하려고 그러니까 절망이 오고 내가 하려고 그러니까 낙심이 돼. 왜? 내겐 그런 능력이 없거든. 근데 자꾸 내가 하려고 그러니까 절망이 되고 잘. 사람이 하나님 바라보는 사람은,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아는 사람은 좌절하지 않아요. 절망하지 않아. 왜? 하나님 전능하신데? 하나님 창조주신데? 하나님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인데? 능력이 주신데? 그 하나님을 알면은 야, 나는 상관없는 거야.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이 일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일하는 게 아니야. 하나님이 일하신다. 육 장에는 또 무슨 내용이냐? 육 장에는요, 이, 이 세상의 지혜, 인간의 지혜의 한계를 보여주는 거야. 인간의 지식이 있다는 것, 인간이 정보를 많이 알고 있다는 것, 그것의 한계를 보여주는 거야. 하나님 말씀 붙드는 사람이 승리하는 거지, 세상의 지혜나 지식 붙드는 사람이 승리하는 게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게 육 장이에요. 육 장 무슨 내용인지 봅시다. 블레셋 사람들이요, 철기 문명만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싸움도 잘하지만 뭐냐면 얼마나 똑똑한지 지혜가 있는지 이들은 굉장히 연구하고 그러는 사람들이에요. 그냥 허접한 블레셋이 허접한 블레셋이 아니라니까요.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그럼 블레셋이요. 그럼 하나님의 법궤로 이제 돌려줄 거를 어, 돌아가게 해야 되는 걸, 아, 이 법궤 때문에 그러는 거야. 법궤 돌려주자. 그러면서 그들이 이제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법궤 줘야 돼? 야, 듣자 하니까 그냥 법궤 보내면 안 된다. 제사 드려야 되는데 속건제를 드려야 돼. 주워 들은 건 있어요. 제사에 대해서 속건제 드리는 거 드리고 드려야 된다. 근데 그들은 뭐예요? 주워 듣고 아는 건 있어. 그러나 그들에게는 레위기가 없잖아요. 하나님의 말씀 레위기가 없잖아. 제사를 어떻게 드려야 돼 모르는 거야. 자기 생각대로 자기 뜻대로 귀하게 생각하는 걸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금 그 쥐 만들고 독종 만들어 갖고 다섯 개 방백 하나씩 해서 그거 드리자는 거예요. 왜? 그게 귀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드려도 엉터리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지혜대로 자기 뜻대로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블레셋 사람이요, 그 방백의 수요대로 금독종 다섯과 금쥐 다섯 마리를 속건제로 드려요. 우리 육 장 사 절 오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 오 절 다시 시작. 그들이 이르되 무엇으로 그에게 드릴 속건제를 삼을까 하니 이르되 블레셋 사람의 방백의 수요대로 금독종 다섯과 금쥐 다섯 마리 하리니 너희와 너희 통치자에게 내린 재앙과 같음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독한 종기의 형상과 땅을 해롭게 하는 쥐의 형상을 만들어 이스라엘 신께 영광을 돌리라. 그가 혹은 그의 손을 너희의 너희의 신들과 너희 땅에서 가볍게 하실까 하노라. 자, 속건제를 드린다는, 세상 지혜로 보면, 세상 지식으로 보면 속건제 드리는 거 타당해요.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 뜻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드리는 게 아니라 그들만의 방법을 찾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속건제 제사, 제사를 원하시지 않아요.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교훈이 뭡니까? 세상의 지혜, 지식, 정보 그걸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에 머리 좋다는 사람들 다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자기 머리 믿고 자기 사는 사람들 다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지, 자기 어떤 경험과 지식을 믿고 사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 아니라요. 보면 저희 친할머니도 구십육 세까지 사셨는데 오래 장수하셨죠.
근데 할머니가 초등학교도 안 나오셨어요. 근데 한글을 어떻게 띄나 성경 읽으면서 한글을 띄셨어요. 얼마나 신앙생활, 하나님 말씀만 읽고 그러면서 성경을 읽으죠. 얼마나 대단하신지. 그 옛날에 그 교회 건축한다고 아버지 교회 말고 어머, 할머니 다녔던 그 감리교회인데 교회를 건축한다니까 권사잖아. 나이가 든 권사잖아. 몰래 그 뭐 용돈 이런 거 모아서 이게 돈이 안 되니까 몰래 할머니가 나가서 그 밭에 가서 일하는 일을 하셨어요. 몰래. 맨날 오면 피곤해서 이러고. 그래서 그 당시 돈으로 삼백만 원을 그렇게 본인이 나가셔서 일하셔서 건축 헌금을 내셨어요. 권사님. 자녀들 도움 안, 왜? 하나님 이건 내가 드려야 된다. 할머니 기도하는 거 보면요, 여태까지 이렇게 저도 많이 기도하는 거죠. 어떻게 이런 표현, 이런 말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이렇게 할 수 있을까? 너무나 은혜가 돼. 기도하는 것만 들어. 그리고 항상 말씀하시면 이렇게 뭐 이렇게 얘기하면 얼마나 지혜로우신지 성경을 하나님 빗대어서 말씀하시는데 성경 안에서 나오는 그 지혜, 이게 얼마나 대단한지. 세상의 지식, 지혜, 뭐 서울대 나왔다, 뭐 스카이 나왔다, 뭐 어디 대학원 나, 비교가 안 되는 놀라운 지혜가 나와. 그래서요, 그 상황에 맞는 지혜는 성경에 다 있어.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 말씀을 읽고 듣고 우리가 지키고 전하는 거, 여러분 이 하나님 말씀에 온갖 지혜가 다 담겨져 있어요. 이걸 봐야죠, 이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여러분 좀 보기에는 좀 엉성해 보이고 좀 모자라 보여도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그 한 사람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채워진 그 한 사람이 어떤 세상의 지식과 어떤 것을 갖고 있는 사람보다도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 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블레셋 보기엔 똑똑해 보입니다. 지혜로워 보여요. 그러나 이거는 성경 한 줄만 읽어도 우리들도 다 아는 이야기. 성경만 읽어도 다 아는 거야. 근데 그들은 그래도 못 읽는 거야. 또 어떤 꾀를 내는지 보세요. 이 벧세메스라는 건 뭐냐면 이제 이들이 또 꾀를 낸다. 그러면 자, 이 속건제도 드렸죠. 이제 돌려보내야 되는데 그들의 생각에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인간적인 인본주의적인 생각이죠.
그 젖소, 젖나는 소, 암소 두 마리를, 그건 뭐예요? 젖나는 암소는 그 새끼를 바로 난 암소죠. 근데 멍에 매지 않아야 돼. 그 암소를 두 개를 가서 멍에를, 수레를 끌라고 하는데 이 소, 소를 난 다음에 이 송아지, 소의 새끼를 어떻게 하냐? 집으로 돌려보내는 거예요. 따로. 그러니까 사람이, 사람도 소도 마찬가지고 모성 본능이 있어요. 개도 마찬가지고 모든 건. 그래서 그 모성 본능으로 음메 음메 우는 소리 들으면 이게 본능적으로 어미소가 어디로 가게 돼 있어요? 그 집으로 가게 돼 있어. 근데 그 소리에도 어미소가 바로 본능을 이겨서 거기 가는 게 아니라 본능을 이겨서 벧세메스로 곧장 가면은 그 일은 뭐야? 이 재앙과 이 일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거야. <laughs> 이건 하나님이 하신 일이고 아니면 우연히 된 일이다. 참 어떻게 지혜를, 그러니까 자기 인간적인 생각으로 지혜를 짠다고 짠 게 이제 그거야. 우리는 성경만 읽어도 아는 내용을 얘네들은 그냥 머리 굴려서 방법 짜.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그래요. 사람이 그래. 본능이라는 게 있잖아요. 인간의 본능이 있어. 염소, 소에도 본능이 있어. 소가 자기 새끼 어미 젖 안 뗀 소리를 보면 본능적으로 울고 그러면 어미소가 거기로 가게 돼 있어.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위해 그 어미소의 본능을 이기고 벧세메스로 가게 하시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그렇게 하신다. 본능대로 살지 마요. 우리 인간은 본능대로 살고 싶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본능을 넘어서는 분이에요. 그래서 벧세메스로 그 어미소가 본능적으로 송아지한테 가야 되는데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신다. 그래서 여러분 오 장 육 장에 걸쳐서 말씀하시는 게 뭐예요? 다 야, 사람이 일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신다. 하나님이 일하신다. 우리는 그걸 믿는 사람이야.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일하실 겁니다. 하나님이 내 삶에서 일하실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내 직장에서 행하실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걸 봐야죠. 그걸 보라는 거예요. 그걸. 사람이 없다고 일이 안 되고 사람이 있으면 일이 되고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이걸 말씀하십니다. 오 장 육 장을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 하시면 돼요. 여러분 아무리 불가능한 것 같은 거 내 눈으로 보기에 안 될 것 같잖아. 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경험은 고기가 한계야. 그걸 못 넘어서 우리는 맨날 그래. 그러니까 아, 그거 어떻게 해요? 그거 어떻게 감당해요? 아, 그걸 어떻게 하지?
우리는 우리의 경험과 한, 한계라니까 우리는 그거밖에 안 돼. 그러니까 하나님이 일하시는 걸 못 봐. 맨날 거기에 머물러 있어. 그러나 하나님, 나는 할 수 없지만, 나는 안 되지만 하나님이 행하십니다. 그렇게 고백해야죠. 하나님이 하시는 걸 봐야죠. 아멘? 그거 하라는 거야. 그거. 올해도 여러분, 여러분이 계획하고 있는 많은 것들, 하나님 내 힘으로 안 돼요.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해요? 하나님 나는 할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으로 하나님 되게 하십시오. 하나님이 하십니다. 사람 필요 없어요. 하나님이 하시면 돼요. 우리 안에 그 하나님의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귀한 이천이십이 년도 한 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찬양 하나 할까요? 주가 일하시네 한번 같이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